여러분 안녕하세요. 요번에 소개해드리는 강의 제목이 커뮤니케이션 입문과 한국의 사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해왔던 작업들입니다. 주로 그 공공, 지역 영역에서의 다양한 커뮤니케이션과 관련된 그런 작업들을 수행을 했고요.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리스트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커뮤니케이션은 지역이냐 개인이냐 그리고 사적인 영역이냐 공적인 영역이냐에 따라서 다양하게 유형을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그 유형에 대한 커뮤니케이션 기초적인 개념을 익히고요. 이어서 한국의 상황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다양한 커뮤니케이션 사례들을 살펴보는 내용으로 본 강의를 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